이게 뇌를 우리가 정신이나 마음에 이렇게 분류하지 않고 왜 뇌과학으로 이렇게 그렇게 이름을 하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예.
왜 우리는 이 동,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마음, 정신, 영혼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하나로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?
음, 네. 음. 네네. 연관이 다 있죠.
유형과 무형으로 분리를 하는데 왜 뇌 과학으로, 왜 내 정신이라 하지 않고
그렇죠. 음, 음,
음.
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.
뭐 저는 이제, 이제 과학을 하는 사람이고요. 이제 저는 명쾌하게 저도 고민을 사실 많이 했었어요.
음,
어디까지가 진실인가.
음,
저는 뭐 별짓별짓 다 해봤던 사람이라 뭐 어디 가서 절도 해보고 뭐 그랬어요.
음, 음, 음.
아, 네.
<laughs> 뭐,
<laughs>
<laughs>
뭐 굿까지는 아니었는데 비슷하게 그 아, 저거 저거까지 해야 돼?
굿은 안 해보셨죠? 까지 가봤어요?
<laughs> 막 이런 여기, 여기 여기서 이제 딱 끊었죠.
<laughs> 하여튼 호기심이 많으시네. 그래서 예, 해보셔가지고. 네.
하여튼 뭐 그랬던 사람으로 뭐 하여튼 이상한 학회도 가보고 뭐 외계인도 가서 막 뭐 보고 막 별짓 별짓 다 했어요.
음.
하여튼.
예.
진짜 별짓 다 하셨네.
예, 그래서 예, 별짓 다 했더니 결국 다시 환원이 된 거예요.
어. 도대체 예, 뇌는 뭔가? 예. 아.
음,
아, 이게 아니었구나.
음.
내가 했던 호기심은 호기심이었구나.
음,
음.
사실은 과학의 영역으로 다시 돌아와야 되는 거였구나.
음.
그래서 다른 걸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이제 그게 왜 안 되고 왜 어디까지 한계인지를 그때 이제 고-, 경험을 하니까 알게 됐더라고요.
음.
이제 도리어 뇌과학이 왜 그것들을 설명을 할 수 있는지, 그 안에는 설명할 수 있는 거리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.
음.
뇌과학은 모든 걸 다 설명을 거의 대부분 것들을 하, 하더라고 보니까.
아.
뭐 왜 점집에서 점을 보는지, 내지는 왜 뭐, 뭐 미스테리가 미스테리로 남아있는지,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툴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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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굉장히 과학으로 계속 이걸 환원을 시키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을 해요.
음.
제,
그 다음 책에는 그럼 왜 점을 봐야 되는 보는지.
그러니까. <laughs> 저 벌써 궁금한데.
어, 저 점을 왜 보는지도 나와 있어요, 사실은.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다음 책에서 좀.
이런 건 좀
<laughs> 뇌과학적으로.
<laughs> 예, 그게, 그게, 그게 다 나와 있어요.
너무 궁금한데요?